나르시시스트의 이중적 태도에 대해 얘기할게요. 어떤 사람들은 마치 두 얼굴을 갖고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한쪽 얼굴은 외면적이고 냉담하며 다른 한쪽은 친절하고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이중적인 모습은 결국 자신의 욕망과 자기만족에 근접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남을 이용하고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가치관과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현실을 왜곡하거나 거짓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사실 상처받을까봐 두려움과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방어 메커니즘이 있지요. 이들은 자신의 외면적인 모습을 강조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바라지만 동시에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있어요. 이들의 이중적 태도는 결국 자신을 위한 것이지만 그 안에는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과 외로움이 있죠. 나르시시스트의 이중적 태도는 결국 자아보다 중요한 것들을 희생시키고 진정한 연결과 성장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나르시시스트는 결국에는 외로움과 공허함에 빠질 수밖에 없죠.